속부터 잡는 비염의 한방치료, 한의사 장재영 원장과 함께합니다. 비염이라면 한성출 씨도 할 말이 많습니다. 치료해봐야 그때뿐. 지독하게 안낫는 비염 때문에 수차례 수술까지 고민했다고 하는데요.
발생된 시기는 고등학교 19살 때부터 시작했어요. 저녁에 자는 것 자체가 꽉 막혀버리니까 많이 고통스러워지죠. 코가 막힌 상태에서 잠을 잔다는 게 사실상 어렵거든요. 그러니까 자다가 일나고 뭐 2시간 자다 일나고 뭐 또 3시간 자다 못 자는 경우도 허다히 많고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뭐 당해본 사람은 알지. <laughs> 기존에 우리 직원들이 수술을 받은 직원도 수술하고 조금 있으니까 다시 원위치 된 식으로 이야기를 많이, 수술을 많이 권하지 않아가지고 뭐 그냥 그렇게 뭐 지내고 있습니다.
비염도 이제 구조적인 이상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. 비중격만곡이 되었다든지, 다음에 코 속에 물혹이 엄청나게 많다든지 해서 구조적인 문제는 수술이 꼭 필요한 경우도 있어요. 그런데 수술을 했다고 구조적인 이상을 코가 삐뚤어진 걸 바로 잡고 물혹을 제거했다고 하더라도 코의 기능적인 것을 개선을 안 해주면은 똑같은 것들이 반복이 됩니다. 그러니까 구조적인 것을 해결하더라도 꼭 기능적인 것들을 회복시켜주는 치료를 병행해야 됩니다. 코점막의 기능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코점막에 출혈을 시키는 비강사혈을 합니다.
코 점막이 많이 붓거나 충혈된 경우 고여있는 어혈이 혈액 공급을 막아 세포가 재생되지 않습니다. 나쁜 피를 빼내야 하죠.
비강사혈요법은 이제 만성적인 비염 환자들은 코점막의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코점막의 혈액순환을 도와주기 위해서 이제 침을 이용해서 점막에 사혈을 함으로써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주도록 그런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.
심하게 부어올라 누런 농으로 가득한 코 점막. 40년 묵은 비염이 몰라볼 만큼 깨끗해졌습니다.
지금 요 치료받은 지 한 2달 정도인데 제일 처음에 코가 전혀 막혀가지고 전혀 숨을 못 쉴 정도로 잠을 못 잤는데 지금 2달 동안 치료받았는데 지금 뭐 숨 쉬는 게 좀 많이 원활해졌습니다. 좀 많이 좋아졌어요.